아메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다르르르르 무엇이 넌 발라버리고 붉은 점 흠뻑 떠 빨간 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이제 타이밍 잘 아시겠죠? 네, 보통 이렇게 소리 잠깐 끝났을 때 혹은 저 소리꾼 너무 힘들어 보인다, 막 상청 막 지르고 할 때 힘들어 보인다 할 때 얼씨구 좋다 이렇게 추임새 하시면 됩니다. 준비 다 되셨을까요? 네, 그럼 이제 FARBE 공연 함께 하실 텐데요. 끝까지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열심히 지금 불렀던 추임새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씨구 하면요, 여러분들께서 좋다 하면서 우리 FARBE 무대 함께 하실게요. 얼씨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Performance of our FARBE team, who participate in the World Pansori Festival. First, our team goes by the name FARBE, which means color in German. Our team consists of pansori singer, actors, and a contemporary music band. We are diverse artists who have come together to create a harmonious blend of color. Our main focus is creating pansori music theater production to modernize traditional pansori. In addition to classics like Chunhyang, Heungbu, and Shimcheong, we have adapted various pansori narratives into our unique multimedia works. Today, we will be reinterpreting two beloved pansori tales, the beautiful love story of Chunhyang and fortunate journey of Heungbu, through our FARBE lens, presenting the stories and music. I'd appreciate it if you enjoy the performance with a lot of applause and cheers. Now, we will begin our performance, ShapeOfLove, that we have prepared for you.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2024년 월드 판소리 페스티벌에 참여한 저희 FARBE의 공연을 보기 위해 자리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팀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독일어로 색깔이라고 뜻하는 파르베라는 팀명으로 소리꾼, 배우, 실용음악 밴드가 함께 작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서로 다른 색을 가진 예술인들이 한데 모여 조화로운 색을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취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전통 판소리의 현대화를 위해 네, 춘향전, 심청전, 흥부전 등 다양한 판소리의 대목들을 소리 음악극으로 창작해 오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두 남녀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담긴 춘향전의 이야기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그리고 꿋꿋하게 성실히 세상을 살아가는 청년 흥부에게 찾아온 행운이라는 주제가 담긴 흥부전의 이야기까지 여러분들에게 FARBE만의 색깔로 재해석하여 이야기와 음악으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큰 박수와 격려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준비한 FARBE 공연 ShapeOfLove 무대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누군지 다들 궁금하시죠? 네, 저는 여기 남산에서 제일 가는 재주꾼 방자율씨다! <laughs> 제가 오늘 여기 왜 나왔냐 하면요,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 나왔지라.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면 우리 도련님과 춘향이의 사랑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들 궁금하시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쭉 거슬러 올라가 우리 도련님이 남원에 처음 도착하셔서 제게 아주 곤란한 심부름을 시켰던 바로 그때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 도련님께서 그 남원에 처음 도착하셔서 그 광한루에 올라 봄바람 수능에 겨워 시를 하나 읊고 있는데, 하필 그때 그 광한루 앞 시냇가 버들숲에서 이 그네를 뛰고 놀던 춘향이를 보고 아주 한눈에 반하셔가지고, 아니 저를 시켜서 그 춘향이를 얼른 데려오라고 하시는 거지라. 아니 근데 문제는 이 춘향이가 또 만만한 상대가 아닐 뿐더러, 아니 그냥 제가 가가지고, 아이 춘향이, 우리 도련님께서 찾으시니까 지금 나랑 우리 집으로 좀 건너가게 한다고 해서 이 춘향이가 그래 앞섰거라. 이렇게 쉽게 저를 따라 나설 리가 만무하니 이게 참으로 곤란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지라. 하지만 우리 도련님께서 시키신 일이니까 오늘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다 같이 춘향이를 부르러 가봅시다.
건거러지고 맵시 있고 대도 고운 저 방자 재수없고 발랑거리고 멍스런 저 방자 성황모 유지연의 벽지 전터 정주처럼 말 잘하고 눈치 있고 영리한 저 방자 털벅지 뭉쳐갖고 맵시 있게 났어. 상천동주 겹저구리 삼승버섯 날씬을 수지배로 곱들매고 청차고 덕자락을 뒤로 다 쳐다보매 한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죽죽 중거리고 건너간다. 조약돌 옥상 집안 버들에 앉아 꾀꼴 천 천 헐려보고 정송가지고 머리 꺾고 직장 서고서 자르르 끌어버리니 전 방자가 춘향 추천하는 앞에 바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들어 저번 방자가 춘향을 부르되 거돈뜨게.
아, 나겠다. 춘향아!
아유 깜짝아. 하마터면 그네에서 떨어질 뻔했다 이 녀석아.
안 떨어졌으면 됐지. 아, 그리고 춘향이, 아니 우리 도련님께서 낮에 그 네가 그네 타는 모습을 보시고는 그 나를 시켜서 지금 너를 우리 집으로 데려오라고 하시니까 지금 나랑 우리 집으로 좀 건너가게.
아니 엊그저께 내려오신 도련님이 나를 대체 어찌 알고 부르신단 말이냐? 오호라, 방자니가 또 도련님 턱 밑에 앉아? 춘향이니 난영이니 기생이니 비생이니 총주리 세열시카드 세양지 신나라가득 톡톡과 바츠쿠나 이치군요로 쏙 빠질 녀석아.
시구령을 쏙 빠질려서? 야, 어이 춘향이! 말은 똑바로 해야지. 나는 이게 키가 크고 배때지가 나와가지고 그 조그만 지구목으로 못 들어가지. 아이고, 아이고 조그매, 아이고 머리도 들어가겠네.
재미없어.
하! 그건 그렇고 자네 아주 집에서 글 공부만 하는 줄 알았더니 욕 공부를 더 많이 했네 그래. 하긴 집에서 글 공부만 하면 뭐란데 아주 집에서 보고 배운 것이 그란 것인디 자네가 이 마을에서 그 기생의 딸이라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인데 지금 나를 따라 나서지 않으면 자네 처사가 쪼까 그럴 텐데.
아니 내 처사가 대체 뭐가 그러단 말이냐?
네 처사가 어떤지도 몰랐어? 모른다고 하니까 내 한번 일러줄 터이니 한번 잘 들어 보더라고.
네 그런 내력을 니 들어보아라. 네 그런 내력을 니 들어보아라. 계집아이 행실도 여봐라. 추천을 허량이면 너희 집 부안에 그네를 내고 남이 알까 모를까 버리고 은근히 뛸 것인지. 또한 이곳을 논짓하면 방할루 머자는 뭐 녹음은 무거지고 방초는 불으로 안내 버들은 청포장 두르고 인내 버들은 두록장 둘러 한 가지는 찢어지고 또 한 가지는 무너져 춤이 추능을 못 이기어 흔들 흔들 너울너울 춤을 출지. 외씨 같은 두 발맥시는 대군간에 가했다. 공상자락은 펄렁 잇속은 햇 선웃음 빵긋 도련님이 너를 보시고 불렀지. 내가 무슨 말 하였단 말이냐. 참말 말고 건너 가세.
방자야, 네가 점점 미쳐가나 보다. 내 비록 미쳐나나 지생명부에 이름 올린 적 없고, 아, 더군다나 엊그저께 내려오신 도련님 얼굴도 못 봤는데 초면 남자 장가를 듣고 따라갈 일 만무하니 너나 어서 건너가거라.
없고. 응? 안 따라간다고? 춘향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낭군을 얻으려면 그 뚜렷한 서울 낭군을 얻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을, 아니 뭐하러 이 시골 나부랭이를 얻으려고 이렇게 뻗팅기는겨?
아니, 낭군이 무슨 서울 낭군 시골 낭군 다르단 말이냐?
어이구, 큰일 날 소리야네. 다르고 말고 사람도 다 산세 따라 나는 법이다. 우리 도련님은 모르겠어? 아이고, 잘 모른다고 하니까 내가 전국 팔도에 아주 좋은 산세를 요목조목 알려줄 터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더라고.
경상도 산세는 산이 웅장하기로 사람이 나면 정직하고,
전라도 산세는 산이 충성이로 사람이 나면 재주 있고,
충청도 산세는 산이 운하기로 사람이 나면 인정있고,
경기도를 올라 한양 타보면 영운동 높고 백운대 떴다. 삼각산 세번이 옥주가 되고 삼각산이 날아가 인왕산이 산이고 청량산이 안산이지. 성당이 숲을 막해도 사람이 나면 선할 때 선하고 악하게로 선선저라 시상이라 양박수고를 들어라. 산세를 이루게 니들어라. 산세를 이루게 니들어라. 아이씨고
좋다.
산세를 이루게 니들어라. 산세를 이루게 니들어라.
강원도 대감이 자기 외삼촌이요 이도판서가 동성조부요 시댁남원부사 다 어르신이라.
이가 만이라니 가고 보면 내 마침 그 끝은 그 도모를 잡아라. 갯망 단장 아래 난장 흉머를 뒤집어 망이 두근덕 펄어지고 닭배그 실어도 벌개미 두꺼비 중가리 아주 별만 깨깨니 간다거든 파도 말랑 여기라도 머리 나는 간다.
아니 춘향이, 우리 도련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데. 아니 춘향이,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네. 아니 춘향이, 고민은 나중에 해도 된다니까. 그럼 이제 엄마와 가는 기야? <laughs> 이렇게 허요. 우리 도련님과 춘향이는 개울가 옆에 핀 진달래 맹키로 아주 그냥 수줍게 서로에게 빠져들었고 한 여름의 땡볕 마냥 아주 그냥 뜨겁게 서로를 사랑하게 되었지라. 그 중에 어느 한 날은 아주 그냥 둘이서 안고 뒹굴면서 사랑가로 논이셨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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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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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둥둥 어둥 내 낭군이여.
달아 달아 밝은 달아 그대로 있거라.
밤하늘아 시간을 멈춰다오.
백년여인
이 밤같이 이 모양 이대로 내 보여줘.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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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둥둥 두리둥둥 어화둥둥 아름다운 나의 사랑.
저 멀리 선녀의 모습으로 하늘에 닿던 그대를 향하여 봄의 향기에 빠져 사는 비가 되어 훨훨 날아가겠소.
우리가 걸어온 인생의 모든 날 서로를 만나기 위했던 여정의 길이었다고.
달아 달아 밝은 달아 그대로 있거라.
밤하늘아 시간을 멈춰다오.
백년여인
이 밤같이 이 모양 이대로 내 보여줘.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리 보아도 저리 보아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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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아름다운 나의 사랑.
우리 잠시 멀어져 있다 하여도
내 사랑 언제나 변함없어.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그댈 향한 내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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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아름다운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사랑 내 사랑
나의 사랑
사랑 내 사랑
나의 사랑 그대는 나의 사랑.
네, 이렇게 첫 번째 이야기인 춘향전의 이야기까지 들어보았습니다. 이어서 흥부전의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과연 흥부에는 어떤 내용들이 또 펼쳐질지 다 같이 귀는 쫑긋, 입은 방긋 하면서 한번 흥부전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지 주지 주지 지지.